안녕하세요. 토요미스테리 디바제시카입니다. 2001년 4월 홍콩에 있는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지에 짧은 기사가 실렸습니다. 태국 북부의 작은 마을에서 대형 화재가 발생을 했고 3,000명의 사망자와 부상자가 나왔다. 그런데 인근 주민의 증언에 따라 보니 공교롭게도 한 소녀가 이 화재 참사를 이미 예견했다라는 내용이었죠. 링이라는 소녀는 평소 지역에서 저주받은 마녀로 불렸다고 하는데요. 화재 직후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는 내용까지 들어있었습니다. 이 짧은 기사에 사실 많은 사람들이 주목하게 됐어요. 그리고 링이라는 소녀에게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무성한 소문이 퍼지기 시작했는데요. 사건을 되짚어보면 시간은 1989년쯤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태국 북부에 살고 있던 소녀 링은 알 수 없는 원인으로 어릴 때부터 시력을 잃은 채 살아왔죠. 그런 딸을 안타깝게 여긴 어머니는 병원들을 수소문하면서 방법을 모색했고요. 마침내 희소식이 들려왔습니다. 그건 바로 각막 이식 수술이었죠. 각막은 안구의 가장 앞쪽에 있는 이 투명한 부분입니다. 각막이 혼탁해지면서 빛이 통과할 수가 없고 이에 시력장애가 발생을 하는데요. 기존 각막을 제거하고 깨끗한 각막을 새롭게 이식받으면 시력을 회복할 수 있는 겁니다. 링에게는 이게 아주 절박한 수술이었어요. 하지만 문제가 있었죠. 각막을 이식받으려는 사람들에 비해서 기증하려는 사람도 너무 부족하다는 겁니다. 그런데 때마침 링에게 기증자가 나타났고요. 정말 기적 같은 일이었어요. 결국 그녀는 무사히 이식 수술을 받게 됩니다. 수술을 마치고 나서 좀 안구를 이렇게 찌르는 듯한 통증이 있긴 했지만 그래도 이제 두 눈으로 세상을 볼 수 있다는 생각에 그 고통은 아무것도 아니었죠. 다행히 시간이 좀 지날수록 통증도 사그라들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시력을 회복한 뒤에 평범한 일상생활을 누리게 돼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링이 집 앞에 놀이터 옆을 걷던 중에 그네 밑에 있는 웬 신발 한 짝이 떨어져 있는 걸 발견합니다. 자세히 보니까 피가 묻은 하이힐이에요. 그런데 그때 그녀의 눈에 들어온 한 여성이 있습니다. 그녀는 그 그네 밑에 떨어져 있는 피투성이 하이힐과 똑같은 디자인을 신고 있었어요. 순간 너무나 섬뜩했죠. 그래서 링이 곧장 집으로 돌아왔고 엄마한테 이 사실을 얘기하는데요. 엄마는 딸이 수술한 후에 가벼운 스트레스성 외상장애를 앓게 된 거라고 여깁니다. 실제로 각막이식 수술을 받은 일부의 사람들이 종종 환영을 목격한다라는 게 들려오기도 했고요.
그리고 그로부터 3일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우연히 같은 놀이터를 지나던 링은 지난번 그 하이힐을 발견한 놀이터 근처에서 사람들이 막 다 모여있는 걸 발견해요. 알고 보니 이곳에서 한 여성이 살해당하는 사건이 일어났던 겁니다. 그때 마침 경찰들과 구급대원들이 변사체를 수습하던 중이었는데 그녀는 바로 3일 전 링이 목격한 하이힐을 신은 그 여성이었죠. 다들 바빴어요. 시신을 수습하느라. 그리고 피가 묻은 하이힐은 그네 근처 일부에 널브러져 있었죠. 이게 우연의 일치라고 하기에는 너무도 소름 돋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은 이게 다가 아니에요. 어느 날 길을 걷다가 마주오던 여성이 점점 가까울수록 그녀가 물에 빠져 익사하는 환영을 보게 돼요. 이게 너무도 생생해가지고 도저히 지나칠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그녀를 붙잡고 말해줍니다. 저기요, 물에 빠져 죽을지도 몰라요. 조심하세요. 근데 일반 사람이라면 이건 좀 황당하고 어쩌면 불쾌한 상황이죠. 그래서 그녀 또한 재수 없다면서 링한테 욕설을 퍼붓고는 자리를 뜨게 되는데요. 그날 밤 링이 살고 있는 마을에서는 한 여성이 욕조에 숨진 채 발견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집니다. 그날 이후로도 링은 자신이 죽음을 예견하는 능력을 가지게 되었다는 것을 확신했어요. 이건 어린 소녀가 감당하기에 너무도 큰 공포와 두려움이겠죠. 근데 이런 환영이 낮이고 잠드는 밤이고 언제든지 나타납니다. 그리고 얼마 후 링의 엄마가 아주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는데 링에게 각막을 이식한 그 기증자가 다름 아닌 자살한 무당이라는 것이었죠. 그 무당은 당시 태국에서 세 손가락 안에 꼽힐 정도로 아주 그 영적인 능력으로 이름을 날리고 있던 사람이에요. 하지만 어떤 이유로 목숨을 끊었다고 하는데 엄마는 이 사실에 대해서 끝끝내 딸에게는 말하지 않고 비밀로 간직합니다. 이후에 링은 점점 우울증과 불면증에 시달리면서 정말 밖에 나가지 않고 집에만 틀어박혀 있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꿈에서 너무도 생생하고 이상한 것을 이제 경험하게 되죠. 내가 살고 있는 이 마을이 화염에 휩싸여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막 소리치면서 불 속에서 고통스러워하고 있는 모습이었어요. 마침 이 마을에서는요, 큰 축제를 준비 중이었는데 아이는 이제 본능적으로 이 축제를 막아야 된다, 이렇게 사람이 모이는 장면이 봤으니까 이게 시발점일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고, 그 엄마까지 합세를 해가지고 마을 사람들을 찾아다니면서 당장 축제를 준비를 멈춰야 된다라고 애원했습니다.
근데 사실 이 작은 마을은 1년에 단 한 번 열리는 이 행사로 인해 꽤 많은 수입을 벌어들이고 있던 거예요. 돈이 걸린 일이었기 때문에 주민들은 전혀 귀 기울이지 않았죠. 혹시나 불길한 소문이 퍼져서 축제가 취소될까 걱정스러워했습니다. 이후 주민들은 이 링 모녀가 유언비어를 퍼뜨린다면서 강하게 비난할 수밖에 없었죠. 그렇게 행사는 예정대로 개최되었습니다. 근데 링이 우려했던 것과는 달리 아주 막바지까지 순조롭게 진행이 잘 됐어요. 하지만 한 청년의 우연한 실수로 가스가 폭발하는 대형 사고가 일어났고요. 축제에 모였던 사람들뿐만 아니라 마을까지 큰 화염에 휩싸이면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사망하거나 크게 다치는 참사가 발생합니다. 사고가 좀 마무리되고 주민들은 정말 모든 것을 잃은 이 참담함에 이성을 잃게 되고요. 이 모든 탓을 링에게 돌리기 시작해요. 링이 저주를 걸어서 이 마을에 불이 났다는 거죠. 그러면서 링은 마녀이기 때문에 당장 없애야 한다라고 소리치면서 집으로 몰려갑니다. 그리고 잠겨있던 방문을 강제로 부수고 들어갔는데 가보니 링은 이미 스스로 목숨을 끊은 후였죠. 죽은 아이의 곁에는 유언장 한 장이 남겨져 있었습니다. 자신의 말을 믿지 않은 이 사람들에 대한 증오와 분노와 함께 나의 이 시신을 기부하겠다라는 내용이 적혀 있었어요. 그렇게 딸을 잃은 링의 어머니 또한 얼마 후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그렇게 링의 눈은 또 다른 사람에게 이식되어서 이 세상 어딘가에 남아 누군가를 지켜보고 있을지도 모르죠. 이 이야기는 태국의 아주 유명한 괴담입니다. 그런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링이라는 소녀와 마을의 화재 사건이 짤막한 기사로 보도가 되었잖아요. 근데 이걸 유독 눈여겨본 사람이 있었어요. 바로 홍콩의 쌍둥이 형제 영화감독 팽 브라더스였죠. 이 쌍둥이 형제인 데니 팽과 옥사이드 팽은 신인 영화감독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신문에서 본 이야기로 바로 영감을 받았고 실화를 바탕으로 2002년 DI라는 공포영화를 제작하게 되죠. 주인공이 각막이식 수술을 받고 이제 죽은 이들을 보기 시작한다라는 이제 비슷한 내용이에요. DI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개봉 직후부터 한국뿐만 아니라 아시아 호러 팬들에게 큰 호평을 얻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영화 포스터 역시 화제가 되었는데 홍콩에서는 눈이 이제 흐릿하게 나오는 이 녹색 얼굴의 포스터를 보고 지나가던 애가 울음을 터뜨렸다, 이런 일부터 해서 포스터에 대한 이제 너무 괴기스럽고 무섭다, 당시에는 이런 신고가 계속 들어왔었다고 해요. 또 어떤 일도 있었냐면 이 영화 개봉 이후에 홍콩의 한 여자 배우가 점집을 방문하는 장면이 파파라치에 의해 찍힌 거예요. 그러고 알아보니 내가 이 영화를 보고 매일 악몽을 꾸고 있다. 특히 난 혼자서는 아예 엘리베이터를 타지 못하겠다. 이런 극심한 공포에 시달리다가 결국 무속인을 찾게 된 사정이 알려지게 되죠. 그런데 이 DI에 관련한 무성한 스토리 중 더 섬뜩한 게 있습니다. DI의 첫 시사회에서 영화가 거꾸로 재생되는 사고가 발생했던 거예요. 아니 이게 자주 있는 일은 아니지만 그럴 수도 있죠, 충분히. 근데 문제는 개봉한 후에 다른 극장에서도 똑같은 장면, 그러니까 도로 위에서 교통사고로 죽은 귀신이 나오는 장면인데 여기만 되면 어김없이 필름이 거꾸로 돌아가는 사고가 발생하는 거예요. 심지어 이걸 담당했던 편집자 역시 여기 부분 작업을 할 때마다 컴퓨터가 다운되는 현상을 겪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다 보니 이 영화는 귀신 들린 영화라는 별명이 붙어졌어요. 그리고 어쩌면 호러 영화가 나올 때 이런 게 하나의 마케팅이 되기도 하잖아요. 그런 입소문 덕분인지 영화는 흥행에 대성공하게 됐죠. 이후에 2008년 할리우드에서 제시카 알바 주연으로 리메이크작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오늘의 괴담은 무당의 각막을 이식받은 평범한 소녀가 죽음을 예언하기 시작했다라는 이야기에서 시작되었는데요. 그런데 이걸 정말 괴담으로만 치부할 수 있을까요? 세계 곳곳에서는 이 장기 이식 수술을 받은 후에 기이한 경험을 한 여러 사례들이 존재합니다. 그 한 예로 미국에서 무용학교 교사로 근무하고 있는 클레어 실비아. 이제 옛날부터 무용을 했기 때문에 술은 절대 먹지 않았어요. 고기 역시 지방이 너무 많은 음식 절대 먹지 않았죠. 엄격한 채식주의자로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50살이 넘었을 때부터 입에도 대지 않던 프라이드 치킨, 맥주 같은 게 너무 너무 좋아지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나이가 들어서 취향이 변했나 싶었습니다. 근데 변화가 이게 다가 아닌 게 성격이 좀 차분했는데 공격적인 사람으로 변했고요. 더 이상한 건 밤마다 꿈에 팀 L이라는 정체불명의 남자를 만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급변하는 자신의 어떤 몸의 변화와 함께 맞물리는 사건이 있었어요. 폐와 심장 이식 수술을 받았던 거죠.
실비아는 그 전에 자신에게 장기를 기증한 사람이 오토바이 사고로 사망을 한 18살 청년이고 그가 메인주에 살고 있다라는 정보만 간략히 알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병원에서 장기 기증자에 대한 구체적인 정보를 알려주지 않으니까요. 그런데 그녀가 이제 아무리 봐도 내 몸에서 일어나는 현상들이 너무도 이상하니까 이게 분명 그 이식 수술과 관련이 있을 거다 생각을 해서 메인주라는 곳에서 발행되는 신문의 사망 기사들을 샅샅이 찾아보게 돼요. 그리고 거기서 기증자의 연락처를 알아내게 되죠. 청년의 이름은 팀 라미랜드입니다. 그녀가 꿈에서 계속 들었던 이름 팀엘과 부분적으로 유사했죠. 그리고 유가족을 만나서 이야기를 들어보니 자기가 새롭게 갖게 된 이 습성이 모두 팀이 살아있을 때 가졌던 습성과 너무도 일치한다라는 사실을 알게 돼요. 그리고 이 믿기 힘든 스토리를 자신이 직접 쓴 심장의 교환이라는 책에 고스란히 싣게 되죠. 지난 2003년에 보도된 이 사례는 단순한 미스테리가 아니고요. 실제로 의학계에서도 활발히 연구되고 있는 주제입니다. 보스턴 대학교 연구팀에 따르면 장기 이식 수술을 받은 대상자의 약 20% 정도가 그 이전 기증자의 기억과 취향을 이어받는 증상을 겪고 있다고 조사됐어요. 그러다 보니 일부 학자들 사이에서는 뇌뿐만 아니라 신체의 장기 세포들에게도 기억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라는 주장이 제기되기 시작했죠. 이런 이야기는 사실 예전의 토요 미스테리에서도 다룬 적이 있었습니다. 자, 이런 걸 종합해 봤을 때 각막 이식 수술을 받고 나서 죽음을 보게 된 소녀의 이야기도 완전히 허무맹랑한 이야기라고 단정짓기는 어려워 보이는데요. 물론 과학적으로 증명된 건 아니지만 정말 장기를 따라서 인간의 고유한 능력과 기억이 옮겨지는 게 가능할까요? 그렇다면 우리가 모르는 이 신체의 신비한 능력은 어디까지일까요? 토요미스테리 디바제시카였습니다.